이 영상은 픽션입니다. 즉, 실제 상황이 아니며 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아참! 여러분의 요청에 힘입어 제가 드디어 액계 라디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달냐냐 라디오, 달디오의 주소는 설명란에 나와 있습니다. Look at this stuff, isn't it neat? Wouldn't you think my collection's complete? Wouldn't you think I'm the girl, the girl who has everything? Look at this slime, treasures untold. 어쩌고 저쩌고 라라라라. 안녕하세요. 거기 누구 없나요? 와우! 안녕하세요. 저기 궁금한 게 있어서 방송을 켰어요. 저 바다 밑에서 주워왔는데 이게 뭔가요? 슬라임? 그게 뭐죠? 먹는 건가요? 아, 만지면서 노는 거구나. 폰이요? 인간이 잃어버린 걸 주웠어요. 때는 바람이 아주 화창한 날이었죠. 아싸 게이득! 이렇게 되었답니다. 네, 전 인간 세계에 아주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휴대폰 정도는 알고 있어요. 어머, 세상이 어느 땐데. 요즘은 다 방수폰이에요. <laughs> 아, 조개 껍데기랍니다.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촉감은 처음엔 투명한 조개를 찔러 깨우는 느낌이었는데 섞고 나니까 물고기가 미역을 먹고 소화 안 된 채로 싼 똥을 만지는 기분이에요. 비유가 좀 그랬나요? 미안해요. <laughs> 근데 분명 파란색과 투명을 섞었는데 금색 모래가 섞이니까 산호빛의 에메랄드색이 되어버렸어요. 노래요? 노래가 제 주특기죠. <clears throat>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락 버전이요? <clears throat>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네? 제가요? 인간 남자랑요? <laughs> 그럴 일은 없어요. 아빠가 마녀랑은 상종하지 말랬어요. 아, 플라운더가 놀러왔네요. 플라운더랑 놀아야겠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